금이 없으면 장학금을 받든가 대출을 하라. 억울하면 로또를 해서 부자가 되어라. MBG.
시시각각 들어오는 소리는 영도다리에 차벽을 치고 차단하고 있다고 합니다. 영도는 마치 계엄 상태를 방불케 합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현주소가 이런 것인가 참 참담합니다. 재벌 대기업 사주 한 사람이 대한민국을 농락하고 있습니다. 국회 청문회도 소용이 없고 이렇게 수만 시민들이 전국에서 몰려와 한진 문제 해결을 외쳐도 귀를 막고 지금 45일째 종적이 묘연합니다. 자, 이렇게 재벌 대기업 사주 한 사람이 이렇게 대한민국을 들었다 놓았다 농락해도 되는 것인지 우리 가슴속에 분노가 있습니다. 결코 우리는 질서.
거리에서 207일째 아침을 맞았습니다. 이번에도 가까이서 볼 수는 없었지만 두 번째만큼 참담하지 않았습니다. 그립지 않아서가 아니라 우리가 한자리에서 만날 날이 점점 가까워진다는 희망 때문일 겁니다.
자기들이 들어오지 말래잖아요. 그러니까 뭐 우리도 안 들어가고 너희도 나오지 말라 이거지. 그래서 고립되셨어요.